안녕하세요. 저는 그리피스 대학교에서 호텔 경영학과를 졸업한 안예령입니다. 아무래도 많은 관광객들이 호주에 방문을 하고 세계적으로 유명한 관광지여서 호텔, 관광, 레저 산업들에서 경력을 쌓을 수 있다고 생각을 했고, 그리고 이제 다른 나라들에 비해서 제한 없이 유학생으로서 일을 할 수도 있고, 또 이제 졸업 후에도 이 년 동안 호주에서 일할 수 있는 비자가 나오기 때문에 이때 이 년의 해외 경력을 취득하고 나서 한국에 이제 돌아갔을 때 내 커리어에 도움이 될 것 같아서 호주에서의 <laughs> 공부를 선택했습니다. 호주에서 호텔 경영하면은 그리피스 대학교가 너무나도 유명하고 또 이제 명성도 높아서 그리피스 대학교를 선택을 했고, 또 이제 타 대학교와 다르게 브리즈번과 골코에 메인 캠퍼스가 각각 있어가지고 그 각 지역에서 살아볼 수 있다는 게 저한테는 큰 장점으로 다가왔어요. 그래서 이제 그리피스 대학교를 선택했습니다. 보통 남녀 비율은 비슷했고, 국적 비율 같은 경우는 배우는 과목마다 달랐는데 어느 과목은 아시아인들이 많은 과목들도 있었고 또 어떤 과목은 유럽인들이 많은 과목도 있었습니다. 전반적으로 필수 전공 같은 경우는 호텔을 어떻게 운영하는지에 대해서 배웠고요. 예를 들어서 실제로 호텔에서 사용하는 시스템들을 배우는 수업도 있었고, 그룹 과제로서 그룹원들마다 역할이 나눠지면서 가상의 호텔을 경영하는 그런 수업도 있었어요. 그 학기 동안 어떤 그룹이 얼마나 많은 수익을 냈으며 그 손님들의 컴플레인 같은 거를 어떻게 잘 핸들을 했는지에 대해서 그런 것들을 따져가지고 점수를 받는 그런 수업도 있었습니다. 인턴십 같은 경우는요, 학교에서 제공하는 인턴십들도 굉장히 다양했어요. 뭐 해외에 나가서 할 수 있는 그런 인턴십들도 있고, 아니면은 호주 커뮤니티를 위한 인턴십들도 있어요. 특히 이제 경쟁률이 치열한 것들은 프리젠테이션부터 시작해가지고 그룹 인터뷰, 그리고 이제 일 대일 개인 인터뷰까지 보는 경우가 있고요. 하지만 보통 이런 인턴십들이 대부분 성적이 어느 정도 좋은 학생들만 이제 지원을 할 수가 있고, 또 이제 그 중에서도 성적이 좋은 학생들을 위주로 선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개인적으로는 호텔 웹사이트를 들어가 보면은 Graduate Entry라고 해가지고 대학교를 졸업하는 학생들을 위한 인턴십 프로그램도 있고, 또는 이제 브리즈번 City Council에서 국제 학생들을 위해서 제공을 하는 인턴십 프로그램도 있습니다.
이게 이제 호텔 경영학이다 보니까 보통 학생분들이 졸업 후 취업을 이제 호텔로만을 생각하실 수가 있을 텐데 사실은 또 그렇지만은 않고요. 그래서 대부분 학생들이 호텔이나 뭐 항공 계열 쪽 아니면 관광산업 쪽으로도 많이 취업을 해요. 그리고 이 과정이 사실 이렇게 특정 직업군만을 위주로 배우는 게 아니라 일반적인 마케팅이나 매니지먼트에 대한 스킬도 배우기 때문에 그냥 일반 회사에 취직하는 학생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일단은 그리피스 대학교의 수업이 굉장히 practical 위주고 또 이제 호텔 경영학뿐만 아니라 부전공으로는 아예 다른 것도 경험을 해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정말 진짜 아예 다른 뭐 코딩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디자인 아니면은 이제 뭐 제이 외국어로 중국어나 뭐 일본어, Spanish 그런 것들도 배울 수가 있고 국제 학생들을 위, 위한 다양한 서포트 프로그램이 있어가지고 학업을 따라가는데 큰 문제가 없어요. 또 이제 호텔 경영학과에 다양한 국적의 친구들이 많이 있어가지고 다양한 문화를 접해볼 수 있고 미래의 호텔 쪽이나 관광 쪽으로 일자리를 구할 때 다국적의 사람들을 만나보고 경험을 해본 게 큰 자산이 될 수 있는 것 같아가지고 저는 그리피스 호텔 경영학과를 추천합니다. 솔직히 처음에 어 이제 코로나가 딱 터졌을 때는 아무래도 이- 이런 호텔이나 관광 쪽에 굉장히 타격이 컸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은 호주가 굉장히 빠른 대처도 했고 국경도 닫았기 때문에 이 호주 안에서 여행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요즘 같은 경우에는 일자리들이 굉장히 넘쳐나고 있습니다. 이제 호텔 경영학과에 대해서 더 궁금하시거나 입학에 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로 연락 주세요.